윤석열 정부가 한반도 평화를 지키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펼쳐나간다면 얼마든지 초당적 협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북풍, 총풍 사건처럼 안보와 평화를 정략의 대상으로 삼는 데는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안타깝게도 며칠 전 대통령의 영미 순방은 이 정부의 외교 수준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조문 없는 조문 외교, 굴욕적 한미 한일 정상회담은 국격을 심각하게 훼손시켰습니다. 전기차 차별 시정을 위한 아이알에이 논의와 한미 통화 스와프는 이번 순방의 핵심 과제였음에도 꺼내지도 못한 의제가 됐습니다. 총성 없는 전쟁인 외교에 연습은 없습니다. 초보라는 말로 양해되지 않는 혹독한 실전입니다. 오판 하나 실언 하나로 국익은 훼손되고 막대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제일 당으로서 이번 외교 참사의 책임을 분명하게 묻겠습니다. 그 책임을 국민과 언론 그리고 야당에 뒤집어 씌우려는 시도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민생경제, 기후, 인구, 평화의 위기는 결국 정치가 해결해야 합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주권자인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주권 의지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정치라면 그 틀을 바꿔야 합니다.